어, 어렵다.
내 딸이에요. 어, 여기 아저씨 딸인가 봐요.
<laughs> 엄청 놀랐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이해? 이해? 이해?
아니.
<laughs> 아니래. 어, 잘 그렸네. 버스 아니야 저거? 버스인데? 버스 같은데? 아니야, 버스야. 여기 대로고 저기 버스인 거야. 이름 물어봐야지.
네 시 이후?
Как тебя зовут?
그 야경도 한대요 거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조명도 그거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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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코 테블리에. 서코 테블리에. <laughs>
Сколько тебе лет?
일곱 살?
<gasps> 같은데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어?
오, 일곱 살이야. 그림도 잘 그려. 누구랑 다르게 잘 그려. 나무를 디테일하게 잘 그렸어. 러시아 나무. 이파리가 없는. 되게 잘 그렸어. 뭔가 바뀐 느낌이야 지금. 그림이 약간 바뀌었어.
이게 애기 그림이고.
<laughs> 자동차를 정말 햇님반 스타일로 그렸네.
아, 이거 러시아 자동차 아니야 여기? 올드 카.
저거 뭔지 물어봐야겠다. 분명히 버스일 거야. 아니야, 버스야. Что это?
Машина.
마시냐? 마시냐가 뭘까? 자동차.
숨길 수 없어 유전자.
피야 피.
응? 응?
피를 잘 받아.
Yes.
야, 자동차였어.
버스 맞대?
자, 버스, 자동차.
자동차? 마시나?
마시냐.
맛있네? <laughs>
맛있냐?
Yes.
마시.
얼마나 얌전해. 얼마나 이뻐.
근데 아빠도
야, 예술을 다시 한번 느껴봐야
아빠도
엄마게 생각보다 한다.
성사 에세이가 동창회 하면 다른 애가 나오고 모르는 애가 나오고.
맛있다. 맛있. Good? Good! 야, 칭찬받았어. 음.
애기들은 거짓말 못 하잖아요.
그지? 창작혼을 지금 주태고 계셔, 지금.
예술가의 혼이다.
Могу ли я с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ся с вами?
야, yes, yes.
네? 뭐라, 뭐라고요?
사진 같이 찍었는데.
아. <laughs>
Yes, yes. 예쁜 거 봐. 누구랑 달라.
보고 있냐, 디아나.
아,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우린 지금 급해.
Very good, very good.
어, 이렇게 착한 애가 있을 수 있다니.
천사야, 천사.
우리가 너무 악마를 만났던 것 같아. <laughs>
아, 면도 좀 할걸.
자기 놀이터인 거지.
말하면
어, 이빨 나갔어. <laughs> 음, 근데 좋아하네. 잘 먹네. Thank you래, thank you. 어, 누구랑 너 왜 이렇게 다르지? 오, 씨에프 모델 해도 되겠다. 트로피카나 톡톡톡.
진짜 표정 자체가 트로피카나네.
아, 여기서 찍으면 안 돼. 여기서 찍어야 돼. 빛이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어, 어, 상큼해. 누구랑 다르게 정말 상큼해.
안 해요.
어.
나중에 볼 수도 있어.
같이 앞으로 먹방 해야지.
많이 먹을 것도 많아. 내가 먹을 거야.
음. 이빨 나가는 거 아니야?
약간 알록달록하고
Это вкусно? Yes. 맛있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신기한가 보다 이게.
이빨 나가, 이빨 나가. 오, 손가락까지 쪽쪽 빨아먹어. 저장소에 킵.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엽다. 야, 잘라야지. 잘라야지. 잘라야지.
그러면 정자를 가야 돼. <laughs> 정자한테 얘기해야 돼. 이거는 딸이어야 돼.
썸네일이 각 나왔어. 똑같이 자리 잡았어. 아이 귀엽다. 밀리 밀리 아나.
너무, 너무 좋아하시면
어, 행복해도 지금.
힐링하고 있어.
그 애- 애한테 상처받은 거를 다 여기서 치료받 치료하고 있어.
여기서 모든 걸 지금 치료 중이야. 이게 행복이지. <laughs> 천사가 있다면 이런 모습일 거야.
이 사람이 치료받는 과정.
왜 이렇게 귀여워? 아니야. <laughs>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아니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카운, 카운터에 있는 사람이 아빠 아니면 저 컴퓨터 만드는 사람이 아빠야.
보고 싶을 거야.